시켰어 시켰어. 나 엽떡 시켰어. 나는 매운 거 좋아하거든. 매운 거 잘 먹어요.
이래놓고 우리가 시켰다고 살쪘다고 핑계대면 뒤진다.
싫어. 니네 때문이라 그럴 거야.
그거 아세요? 떡볶이는 살 안 쪄요. 살은 안케가 찔 거예요. 안케님 수고하세요.
너 그냥 주문해야 할 명분이 필요했던 거잖아. 그냥 먹고 운동이나 해.
시끄러워!
혹시 누르는 게 핵미사일 버튼인가요? 비자만해요.
발정 버튼.
우리는 너 처먹으면 백십오 될 거라고 했는데 구십오에서 멈추면 우리 탓도 아니네. 그래, 우리 때문에 시킨 거라고 하자. 많이 먹어 구십오 안케야.
아, 구십오 아니야 미친놈아! 안케야 먹어도 살 안 쪄라고 해야지.
운동하랬는데 시끄럽다고.
안케야 걸작 떡볶이 맛있냐?
한해 운동 안 할 거면 살찐다고.
안케가 먹으니깐 나도 먹.
누락하지 마라.
야, 나랑 남자친구 여자친구 놀이할래? 나 이제 저러고 삐지고 너 여, 여, 연락 두절해야지.
자기야, 우리 이제 그만 만나자.
그만 만나고 같이 살자. <laughs>
너 남자친구가 뭔지 모르냐, 안케야?
네, 저 처녀예요. 저는 모쏠 처녀고요. 섹스가 뭔지도 모르고요. 남자친구가 지금까지 단 한 명도 없었답니다. 남자 손을 잡아본 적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저 남자친구 뭔지 모르는데 남자친구 구해요.
안녕하세요. 안드라봉티비의 대봉입니다. 지금 여기는 떡볶이를 가지고 대치 중인 안케와 안봉이들의 숨막히는 대립 현장입니다. 안케는 결국 떡볶이를 시켰는데요. 과연 안케는 어떻게 될 것인가 기대해주세요.
네, 많이 기대하세요.
입만 열면 구라가 자동으로 나옴.
아, 뭐 옆으로 커 미친 새끼야, 닥쳐.
아, 짱구이네 야발.
어, 옆으로 안. <laughs> 굉장한 생각이 났어. 남자 입장에서는 가로로 커져도 좋은 거 아니야? 둘레, 둘레가 길어지면 두껍, 두꺼우면
좋아요.
야, 지,
두꺼워야지. 길이만 중요한 게 아니지. 그러면 닥쳐줘?
제발 닥쳐줘.
야, 제발 닥쳐줘 하니까 존나 야한 생각났다.
사이즈가 이 인분 된다고 안케가 두.
막 사랑을 나누다가 일단 여성기는요 열심히 성행위를 하면은 근육이 늘어나게 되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근육이 원래대로 다시 돌아오고 그런단 말이야. 그 행위, 그 행위를 할 때요. 근데 그 여, 어떤 여자애가 남자친구랑 정말 열심히 사랑을 나누어가지고 자꾸 그 사랑을 나누는 입구가 너무 넓어져 있어서 터널이 너무 넓어진 거야. 이게 안 조여지는 거야. 기분이 좋아서 근육의 긴장감이 다 풀린 거지, 소중이에.
안케 안케는 길고 얇은 거보다 짧고 굵은 게 좋은가 보구나.
그래서 남자친구가 <laughs>
야 안태규야 제발 딱 쳐주지 않을래?
열심히 팡팡 하는데 자꾸 섹스가 뭔지도 모르고요.
해본 적도 없다며 왜 이렇게 잘 알아?
<laughs> 그게 남자친구가 열심히 팡팡 이렇게 열심히 구 차 왕복 운동을 하는데 이게 자꾸 그 터널에서 공기 빠지는 소리가 나는 거지. 그래서 너 아랫입 좀 닥쳐. 나는 야망가 내가 그리면 볼 사람.
여기에 멤버십 날아간다.
이게 민심 조정이다. 다들 닥쳐 닥쳐 하다가 이제 갑자기 그리워라 그럼.
아, 좀 싸물어 미친년아.
지읒도 없.
버튼은 어디 있는 거야? 누가 차단기 좀 내려봐.
말 한마디 했다고 소설을 쓰네 미친년.
<laughs> 야, 원래 어? 이렇게 획기적인 야한 생각을 해야지 나중에 남자친구가 생겼을 때 획기적인 야한 변태놀이를 하고 놀 수 있는 거예요.
이 새끼들 안케 입 막으려고 손버들에다 내놓으라고 소설을 거 진짜 굉장하다. 그래서 언...
남친은 무슨 죄? 획기적으로 변태놀이 같이 하자 그래서 싫어하는 남자를 난 본 적이 없어. <laughs> 아, 미안해. 나 미안해. 나 처녀야, 처녀야. 아, 죄송해요. 저 처녀예요. 아, 죄송합니다.
는 못하겠다.
제가 말 실수를 했네요.
수고 많았다 안케새끼야.
저는 처녀예요. 못쏠 아나 처녀고요. 저는 남자 만나본 적도 없습니다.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치, 예상 외지. 저 처녀예요. 처녀 호소자. <laughs> 처녀 호소자 존나 웃기네, 이 씨발.
씨발 안. 어 씨발 잠깐만 옆에서 고소됨이 뭐 보냐고 물어보셨는데 당황해서 그냥 웃긴 동물 짤 본다고 했다.
아, 웃긴 동물 짤은 맞지. 아니, 안케 암컷이잖아. 암컷, 웃긴 암컷 동영상 보고 있는 거니까 웃긴 동물 영상 맞지.
존나 웃긴 동물 같은 년이긴 하지.
아, 여기 처녀방이었나요? 주소지 잘못 들어왔네요. 가볼게요.
아, 어디로 가는지 알겠다. 아가방으로 갈 거지? 아가방을 콕콕. <laughs> 대초방이.
말하는 거 보면 진짜 금수 새끼가 그지없네.
서 방송하는 거냐 왜 그러는 거야.
금수 새끼? 야, 닥칠게. 존나 야한 거 생각났는데 닥치겠다.
혹시나 모르는 거라면 금수는 짐승의 다른 표현이다 빡대가리년아.
아니야, 난 다른 거 생각했어. 어? 야, 더 야해졌어. 내가 피지부에 십구 금 야짜를 정기적으로 올리는 사람이었으면 이거 소재로 갖다 썼다, 진짜로.
제발 모를 권리를 주세요. 제발.
아, 생각 안 해요.
안케야 시발 발정 버튼 눌렸냐? 오늘따라 더 심하네. 왜 그러는 거야?
오늘따라 대가리가 존나 잘 굴러간다.
왜 씨발 내가 하는 말에만 야한 걸 생각하는 건데.
아니, 생각이 나는데 어떡해. 어, 그럼 우리 궁합이 잘 맞지 않을까요?
궁합은 씨발년 궁극기 바꿔버리고 싶네 금수년.
궁극기는 푸슈푸슈 타는 거고.
아가방 분양 시즌이냐 빡개년아.
어떻게 발전기를 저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
닥쳐. 니들 진짜 나랑 같은 사람 새끼 맞냐?
당장 어제, 당장 어제 그저께만 해도 바로 옆에 전철에 손잡이, 전철 손잡이 붙잡고 서있던 사람이었을 수도 있잖아요. 나는 사람이 아니야? 암컷 노예예요?
우리 안케 오래 보고 싶은데 오늘 방송 보니 그런 것 같다. 잘 가라 시발.
잘 가라? 그 여자친구랑 사랑을 나눌 때 여자친구가 가, 갈 것 같아라고 할 때 잘 가라 이년아 하면은 좋은 거 아닐까?
천 개 읽으면 안되겠다. 마리오 모드하고 프라모델 만들러 간다.
아니,
아 좀 닥치라고 미친년아. 목적 존나 치고 싶네.
목적?
너 지금 아까부터 몇 명이 너보고 닥치라고 하고 있는 줄 아냐? 처녀라며 오픈 마인드려나.
<laughs>
어, 눈꼬리 굽히지 마라.
오픈 마인드 말고 다른 거 쓰려고 그랬죠?
뭐
아, 그러게. 직접 만나기 전에는 모니터를, 모니터를, 모니터로는 얼굴밖에 못 벌려주는 걸?
애들 뭐 할지 하니까 닥치라는 약 다 같은 생각이.
단둘이 있을 때밖에, 단둘이 있으면, <laughs> 안에서 닥치기. <laughs> 단둘이 있으면 쪼여야 된다고? 야, 그냥 조이고 있으면 못 놓잖아. 처음에 터널에 기차가 들어올 수 있도록 터널 문을 좀 열었다가 이제 기차가 들어오면은 그 기차 사이즈에 맞춰가지고 조여줘야지.
시간 수치기 전에 시발.
<laughs>
얼굴 좀 가만히 내.
오늘 회사랑 싸운.
일 분만 입 다물어 달라고? 그럼 일 분만 세게 힘주고 있으면은 일 분 동안에 속사할 생각인가 보네? 좀 방송 전에 풀고 오세요?
닥쳐 제발 미친년아 닥치지.
오, 뭐 방송 전에 풀어요? 내가 방송하면서 푸는 걸 좋아하는 게 너네들인데.
배달기사 지금 밖인데 문 두드리기 무서워요.
<laughs>
이건 배달기사가 나쁜 거야. 제발 빨리 와주세요. 떡볶이가 지금 바닥.